안녕하세요. 인생컨닝 박종경 변호사입니다. 제가 이제 유일하게 보는 프로그램이 나는 솔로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아내와 같이 연애 때부터 보던 프로그램이에요. 나는 솔로 이십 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오늘 이십 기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이 프로그램 보면서 제일 많이 생각하는 거는 보면서 좀 재밌기도 하고 또 여성이나 남성이 어떤 사람을 선호하는지 이성적인 본능이나 배우자 선호도에 있어서 어떤 게 중요한지에 대해서 좀 생각을 많이 해봐요. 특히 이제 와이프랑도 이런 이야기를 진짜 많이 하는데 좀 물어봐요. 이 남자는 왜 인기가 있는 것 같냐 뭐 이런 것도 물어보고 저도 반대로 이제 그런 질문을 받기도 해요. 뭐 제가 아무래도 인생에서 연애나 결혼이나 사랑 등을 중요도 있게 보기 때문인 것 같은데 나는 솔로에서 이십 기 남성들이 프로필을 소개하기 전인데 현숙이라는 여성분에게 지금 쏠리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 상황에 대해 좀 생각을 해보려고 했어요. 우선 이제 나는 솔로라는 프로그램 모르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어, 이 프로그램은 이제 짝을 찾기 위해서 어, 남성, 여성분들이 출연을 해서 데이트나 여러 가지 게임도 진행하고 이야기를 진행하면서 그 커플로서 연결되는 과정을 그리고 관찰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어, 대체로 남성 여섯 분에 여성 여섯 분 정도가 등장을 하고요. 이번 이십 기를 보면은 제가 진짜 깜짝 놀란 게 다들 외모도 굉장히 준수하시고 스펙도 좋은 분들만 나오신 것 같았어요. 이건 남녀 모두 그랬는데 어, 아직 기본 정보를 완전하게 공개를 하지 않았지만 공개된 정보만 생각을 하면은 굉장히 스펙적으로 우수한 분들이 많았습니다. 이십 기에서 첫 회가 진행이 됐었는데 첫 회에서 첫인상 선택이란 걸 해요. 스펙 같은 거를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딱 얼굴하고 뭐 외모만 딱 보고 판단을 하는 그런 거죠. 이제 느낌 같은 것만 보고. 저번 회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여성분 중에 현숙이라는 닉네임을 가진 여성분에게 어, 남성이 여섯 분이 있었는데 그 중에 네 분이 선택을 해서 의자왕을 비유해서 의자녀다 이런 식으로 소리를 들으시는 분이 있어요. 가장 인기가 많으셨는데 오늘 아마 그 자기소개를 하면서 직업이나 스펙 같은 걸 공개를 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남자분들 지금 연애를 하시는 분들 생태계로 보면은 상위 포식자 느낌이었어요. 남자로 치면 제가 이런 표현 좀 싫어하긴 하지만 뭐 alpha male에 가까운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물론 뭐 alpha male이라고 하면 돈이 몇백억 있고 이런 분들만 alpha male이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일반인 기준에서는 굉장히 상위 포식자에 가까우신 분들이 여섯 분 중에 네 분이 그 여성분을 선택을 했습니다. 참고로 그 현숙이라는 분은 살짝 공개가 됐는데 스펙에 대해서 일단은 아름다우시고 동안으로 보이시더라고요. 서울대 약대 출신 엘리트고, 근데 이분이 갖고 있는 하나의 약점이랄까라고 하는 게 이제 상대적으로 다른 여성 출연자분들에 비해서는 나이가 많은 것으로 추론이 되고 있습니다. 알려지기로는 빠른 팔십팔 년생, 팔십칠 년생 그리고 여러 가지 설이 돌고 있는데 어, 그럴 가능성도 있어요. 오늘 저는 좀 눈여겨보는 게 그 소위 말하는 굉장히 상위 포식자인 남성들의 선택이 실제적인 스펙과 나이를 듣고 어떻게 바뀔지를 저는 눈여겨보는 편이에요. 그 이유는 뭐냐면 제가 아는 대체적으로 준수한 남성의 경우에는 어, 여자분들을 볼 때 그 나이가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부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제 주변에서만 그런 건지 아니면 객관적으로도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는지 좀 궁금한 부분들이 있었어요. 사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거는 여성분들이 남성의 키나 직업, 뭐 경제력 이런 걸 보는 거랑 같은 맥락이라고 저는 판단을 해요. 그래서 이거는 논의할 대상이라기보다는 남성의 선호도와 여성의 선호도에 대한 이야기인데, 어, 생각보다 어, 다툼이 있거나 부정하시거나 주변의 친구들 보면은 이걸 모르고 있는 경우도 좀 종종 있었어요. 특히 제일 많이 나오는 얘기가 어, 외모만 이쁘면은 남자들이 좋아하는 거 아니야 라는 말을 제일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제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오늘 등장을 하겠지만 그 현숙 씨에 대한 선호도가 자기소개 이후에 조금 변화하지 않을까, 호감도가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사실은 있는 그대로 보는 게 많은 사람들에게 불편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이야기를 하면 되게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데, 근데 이런 거랑 똑같아요. 남자들도 이제 여성분들의 경제력이나 직업 본다는 걸 모르는 사람은 없거든요. 이거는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는데, 그 남성이 이상하게 나이를 본다고 하면 조금 불편하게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뭐 도덕적인 당위성이 있는 그런 이야기도 아니고 선호도에 대한 이야기예요. 오늘 제 논지는 뭐냐면 어, 대체적인 선호도, 호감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이제 조금 얘기를 드리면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고 사실 진화심리학 연구들에 의하면 대부분의 문화권에서 보이는 모습이 남성분들이 여성분들을 볼 때 배우자로서 고려할 때는 어, 젊음, 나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부분이고요. 이거는 선진국 또 당연히 포함이고 국가와 부족 단위를 가리지 않고 나타나는 모습이라고 해요. 인생의 전략으로 보신다면은 결혼을 고민하는 여성분들, 비혼이시거나 이런 거는 당연히 상관없습니다. 상관없는데 결혼을 고민하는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특히 배우자 선택에 있어서는 어릴 때 무언가 결정할수록 유리해진다는 뜻이고 원하는 남성과 결혼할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죠. 그래서 저는 과거에 제 여사친들에게는 결혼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다면은 빨리 움직이고 좋은 남자를 빨리 잡으라고 많이 조언을 했었어요. 뭐 그렇다고 쫓기면서 뭐 아무 남자나 고르라는 뜻은 아니지만 제가 늘 강조하는 선택권을 넓힌다는 측면에서는 어릴 때 선택할수록 좋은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요. 그 진화심리학의 관점에서 제가 외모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는데, 남자가 여자의 외모를 볼 때 당연히 아름다운 여자가 선호되겠죠. 이거는 뭐 멋있는 남성이 선호되는 거랑 같은 건데, 다만 무의식적인 심리학적 기제에는 이런 게 들어가 있다고 추론을 해요. 어떤 거냐면 상대방의 나이를 알 수 있는 지표, 그게 대부분 이제 외적인 지표잖아요. 뭐 얼굴이나 뭐 외모나 몸매 같은 것을 통해서 보는 거고, 특히 번식에 대한 잠재력에 대한 지표가 되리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외모나 몸매들을 본다. 몸매 비율도 굉장히 연구가 많이 됐었고, 어떤 외모를 가진 사람, 이거 대칭적인 외모라던가 피부병이나 이런 게 있으면 거부가 된다거나 이런 견해가 있었어요. 젊음에 대한 선호가 이제 남성이 여성을 볼 때 좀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고, 배우자로서의 적합성, 판단하는 지표 중에 하나였던 거죠. 동안이나 이런 외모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동안이나 외모는 그 사람의 어떤 번식 잠재력에 대한 어떤 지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중요한 거고, 결국에 만약에 동안과 나이 이렇게 보게 되면은 실제로는 나이가 훨씬 중요하게 판단이 된다는 거죠. 그, 그리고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이제 각종 커뮤니티에서는 나이 이야기를 하는 거를 금기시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여성에 대한 후려치기로 인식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았어요. 객관적으로 좀 판단을 해보려고 자료를 찾아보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후려치기라는 개념보다는 선호도에 대한 개념이잖아요. 근데 한국뿐만 아니라 외국도 배우자 선호도에 있어서는 어린 여성 선호하는 거는 분명해 보여요. 마찬가지로 전 세계 문화권에서 여성이 남성의 경제력이나 사회적 지위나 직업 등을 보는 것도 분명한 거예요. 이거를 부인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저는 이미 기혼자긴 하지만 제가 생각했었던 인생의 목표 중에 하나는 좋은 배우자와 결혼을 하고 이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그러니까 인생 목표 중에 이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성과 남성이 서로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를 많이 고민을 한다고 생각해요. 저도 이 고민의 과정에서 남성이 경제력이나 직업 같은 게 선호가 되니까 이런 걸 노력해야겠구나 이런 생각도 했고, 또 반대로 여성 입장에서는 또 이런 외모나 나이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판단을 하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고민하는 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젊다고 무조건 결혼을 잘하냐, 그건 아니겠죠. 그런 거는 인과관계가 없는 거고, 다만 내가 이제 선택권이 좀 더 넓은 상황에서 좋은 사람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느냐가 중요하겠죠. 그래야 조금 더 좋은 배우자를 고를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선택권이 있으려면은 문화적인 이유든 본능적인 이유든 상대 성별이 선호하는 배우자감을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오늘 이야기는 대체적인 경향성 이야기를 하면서 상대 성별이 선호하는 배우자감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외면하거나 부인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어, 남자의 경제력을 보는 게 당연하다. 남자 입장에서는 어린 여성을 선호한다는 게 또 당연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물론 모두가 어린 여자를 선호하지는 않겠죠. 다만 진화심리학에서는 여성의 배우자로서의 가치 중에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번식 잠재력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그 어떤 분들은 아니 이런 이야기 현실에서는 안 들리는데 커뮤니티에서만 하는 이야기 아니냐, 커뮤 뭐 중독자들이 하는 이야기 아니냐라고 하는데, 일단 욕망의 진화라는 책을 좀 읽어보셨으면 좋겠고, 이건 사실은 아닙니다. 어떤 부족은 이런 경우도 있어요. 심지어 어떤 아프리카의 한 부족은요, 이혼을 할 경우에는 신부값의 일부를 남자 측에서 환불해주기까지 해요. 어떤 개념이냐면 여자 몸에 감가상각이 있었기 때문에 이를 가치로 계산해서 돈으로 환원해주는 거예요. 어떤 문화권에서 이렇게 한다는 건데, 성차별적 문화라기보다는 어, 남성의 보편적인 심리기제라고 보는 게 맞을 수가 있습니다. 선호도라는 것 자체에 도덕적 당위성을 뒤집어 씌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인생에도 큰 도움은 안 되고. 그리고 하나 더 생각해야 되는 거는, 사회에서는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대화할 때 전혀 불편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기분 나빠할 만한 말을 하지는 않는 거고, 앞에서는 하얀 거짓말을 해줄 수밖에 없죠. 어, 물론 제 주변에도 어떤 여성분들은 지위나 명성, 돈, 인성, 사회적 인맥이 있어서 나이가 들어서도 좋은 배우자를 만나기도 해요. 제 주변에도 그런 케이스가 있는데, 다만 이건 경향성으로 보기는 어렵고 어, 굉장히 노력하고 제 주변에 이제 현명해지고 또 남자를 더 배려한다거나 훨씬 더 이해심이 많거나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들은 결혼을 잘 하시더라고요. 근데 모든 사람이 나이가 들수록 현명해지고 더 괜찮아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고, 단적으로 나는 솔로 이십 기에 등장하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대부분 삼십 대시긴 하지만 굉장히 엘리트 여성분들이죠. 이거는 진짜 일반적인 케이스가 아니에요. 제가 요즘에 나는 솔로 보면서 나오시는 분들 보면은 뭐 굉장히 스펙이 올라갔어요. 외모도 그렇고. 학벌로만 봐도 거의 스카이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아무리 못해도 저 때 입학했을 때 최소 일, 이 퍼센트에 드시는 여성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 여성들이 나이가 있어도 결혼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여자는 나이가 상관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조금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단순히 나이가 든다고 해서 무조건 결혼을 못하는 거는 아니겠지만 어, 나이가 들면서 뭔가 인성이든 어떤 뭐 경제적인 능력이든 이런 게 좋아지는 경우가 아니라고 하면은 나이는 굉장히 크리티컬한 요소고, 경향성적으로는 남자가 여자를 볼 때 나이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다라는 부분을 좀 얘기를 해보고 싶었어요. 이십 대 때는 남성이 주로 선택한다기보다는 선택을 받는 입장에서 그랬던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십 대 때 어떤 여성이 어떤 남성을 좋아할 때 어떤 게 좀 끌리는 요소인가 이런 걸 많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때 이제 충족하는 요소가 아, 당연히 직업이나 경제력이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좀 갖춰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 호감형 외모, 대화 스킬, 인성 다 마찬가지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이번에 나는 솔로 이십 기 경우에 좀 제가 재밌게 보이는 게 모두가 대체적으로 외모가 준수하고요. 스펙이 대부분 훌륭하세요. 그래서 남자가 여자를 볼 때, 그러니까 외모가 준수하고 스펙이 다 좋으시다면 어, 연애나 결혼에 있어서는 중요한 부분이 무엇일까 좀 부각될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흥미롭게 지켜보려고 합니다. 만약에 연애나 결혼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런 분들에게는 좀 굉장히 유용한 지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이걸 좀 채워 넣으면 되니까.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